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유튜브 올리네. 저 요 며칠 한국에서 그 서울시 박원순 시장의 사건에서 뭐, 뭐 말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걸 대해서 또 여러분들 유튜브도 올리고 하는데, 예, 저도 뭐 여기에서 크게 뭐 하려 이야기하려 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, 예, 유튜브 보면서 좀 안타까운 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거 같은 사건을 사람들이 보는 게 그렇게 백팔십 도가 다른 게 돼서 좀 안타깝고, 그래서 자꾸 이것을 각, 각 여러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서로 간에 이식형태거나 이념으로서 이걸 바라보는 게 안타까워요. 저는 뭐 인간으로서 우리 살아가면 인간으로서 이 문제를 봤으면 그런 생각이 많아요. 아, 첫째는 저 박원순 시장 이 사건 안쪽은 확 그분이 저 성추행을 하고 해서 여비서가 뭐 경찰에서 고소했다 뿐이지 안쪽은 확정된 게 없어요. 근데 이게 사실인 것처럼 이렇게 또 에, 박원순 시장을 혐오하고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에, 또 하나는 그분이 안 지금, 지금 장례가 끝나지 않고 장례 기간인데, 그것을 만약 사실이 확정되고 그분이 장식 다 치르고 뭐 그러면 뭐 그 후에 그렇게 살돼서 뭐 그 사람 평가하고 비판할 건 비판하면 뭐 저는 그게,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근데 지금 그분이 지금 장례식을 치르고 있는데 이거를 혐오하고 또 장례식을 또 반대하는 사람, 참여한 사람, 또 어느 사람 안 참가하겠다, 뭐 정치인들 이렇게 선언한 사람, 그거는 글쎄 참가 안 참가는 개인이 각자의 판단 맡길 수 있지만, 어, 이거를 정치 정쟁으로 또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. 너무나 이런 인간으로서, 인간으로서 볼 문제도 이렇게 그걸로 그걸로 달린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까워요. 예, 뭐, 뭐 그분이, 예, 뭐 어떻게 뭐 됐든 간에 이미 돌아가신 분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행태를 해서 이분을 좀 이렇게 평판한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. 또 그분이 만약, 아, 죄가 사실 확정되고, 그래도 그분은 또 거기에서 자기 죄책감을 해서 또 극단적으로 선택했잖아요. 치, 그거 빌 때 이렇게 또 뭐 성추행 여러 나쁜 일도 하고 뻔뻔스럽게 산 사람 비교할 때는 그분 더 낫다고 생각해요. 자기 속, 죄책감으로서 또 속죄 마음으로서 그걸 극단적으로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뭐 찬성하지 않으면 그렇게 그, 그짝 사람 비교할 때는 낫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 그 수치감도 모르고 뻔뻔하게 염치롭게 산 사람들 많잖아요. 그 사람들 비교하면 저는 야 안타깝다는 생각도, 이걸 이러는 걸로 다 그렇게 결단한다는 거는 결단, 결단적인 길을 선택한다는 건 저는 안타까워요.
그래서 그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야, 세상에서 정말 아, 어, 죽어야 할 사람은 뻔뻔스럽게 염치있게 염치있게 사는데 이런 것까지 그, 그렇게 그렇게 결단적으로 가야 되는 가야 돼, 가, 가, 가지 말할 사람은 가고 그런 게 안타까워요. 아, 그래서 뭐 이걸 뭐 이게 뭐 성추행 제가 뭐, 뭐 그 사람을 찬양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걸 모든 것을 사람 비교 볼 수 있어요. 같은 사건일 때 이거 이 사람 판단할 때 비교 볼 때는 그럴 때는 저는 박원 시장에게도 만약 그기가 사실을 확정될 때 그래도 이분이가 어, 거기도 찬성하지 않지만 그래도 자기 수치감 속죄감으로서 그 결단적으로 갔던 것만 해도 그런 다른 사람 빌 때는 저는 많이 낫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문제를 자꾸 왜 해서 이식태거나 이념으로 이거 바라보는 게 안타까워요. 그래서 좀 인간으로 이 문제를 봤으면 해요. 아, 그분이 또 오랫동안 시민사회 하면서 시민운동하면서 자기 재산도 기부하고, 아, 뭐 또 시민사회 많은 공, 힘, 저, 많은 데서 또, 어, 노력해서 업적도 있고 해서 그분이 공로는 인정해야 되고, 어, 또 그분을 보게 되면 재산도 뭐 비리 칠억씩 되게 이렇게 뭐 저는 다 많은 사람들이 그 시장 자리에 오르게 되면 뭐 어떻게 말하면 해먹을 것도 많이 해먹을 수 있는데 그래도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. 뭐 사람 삶의 오점이라 뭐 민애 없, 없을 수 없지만, 아, 뭐 저는 그러면은 다른 사람 비율 때 낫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뭐 이념이나 이식을 떠나서. 그래서 사람들이 좀 볼 때 자꾸 이념이나 이식을 이 문제를 볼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. 자관이 어떻게 됐든 간에 이분은 돌아갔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자기 같지 않대서 관점이 떼서 좀 가는 길만 좀 편안하게 좀 놔줬으면 생각해요. 그게 자꾸 뒤에서 좀 여러 가지 씹는 게 좀 마음이 아파요. 그래서 간 사람 뭐 오늘이 지금 에, 발인을 나갈 때 좀 가는 길에 좀 편안하게 놔둬서 좀 놓아줬으면 좋겠어요. 이걸 자꾸 뉴스화로 정쟁을 해서 또 이거 그래서 또 우리가 또 정쟁의 거리를 만들어 가지고 정치적으로 또 바람 불어 가지고 이거 정쟁을 모아 가지고 국민들이 분열시키고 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정치 그 자체가 우리들 모순을 해결하고 이렇게 마음을 우리가 함께 못 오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편가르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걸 뭐 이념이거나 이 형태를 볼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을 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좀 아, 얘기돼서 예, 모든 것이 장례식 끝나고 사실 확인된 전제에서 이 박원순 시장 있잖아요. 공과 과를 나눠서 평가를 했으면 좋겠어요. 이분이 만약 그 사건이 있어서 사실 확인되면 거기는 비평하고, 또 그분이 또 시민사회에서 이 사회에서 세운 공로는 또 인정해주고 이랬으면 좋겠어요. 이걸 자꾸 이념이나 이 형태로 나눌 것이 아니라, 그래서 좀 우리 사회는 좀 너무나 극과 극을 다는 게 안타까워요. 좀 넓은 마음으로서 서로 간에 좀 합리적인 생각으로 합리적으로 이, 세, 이 세상을 또 인간적으로 합리적으로 이거 사, 그를 봤으면 좋겠어. 이 자꾸를 이 시기나 이 형태나 이념으로 볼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이 안타까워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유튜브 하면서 또 제가 아, 유튜브 할 때는 매일마다 하나 유튜브를 올리려는데 그게 생각같이 되지 않고 좀 약간 게으러 가지고 또 그 생각 잘 안 할 때 많아요. 그리고 또 예, 스페인도 지금은 또 특히 카탈루냐 지구는 이게 또 새롭게 또 확진, 새로운 확진하고 또 늘어나면서 긴장하면서 또 이 카탈루냐 지역은 지금 어, 그 바깥에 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법 강제적으로 마스크 착용을 강제적으로 해요. 안 할 때는 백 유로 벌금하고, 뭐 이전에는 그렇게 했다지만 지금 뭐 공공장소에나 뭐 가게에 들어가나 그다음에 뭐 지하철, 버스 이런 거 탈 때만 하지, 이 모든 야외는 이렇게 강조하지 않으셨는데 이번에 모든 집 나서 무조건 마스크를 착용하게 됐어요. 안 할 때는 백 유로 벌금하면서 어, 강도를 높이고 있는데, 근데 이 마스크 끼는 문제, 이 하나 간단 문제 하나가 여기서는 이렇게 복잡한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그래서 여기 이런 형태 보고 우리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만 실망 많이 해요. 우리는 이 유럽이라는 게 선진국이라서 이 형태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많은 분들 실망하고 또 그런 그걸 해서 또 이게 많은 한국 분들이 또 이걸 떠나서도 한국 돌아간 사람도 많고, 자관에 뭐 세상 일이란 게 뭐 우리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게 세상 일인데, 그렇지만 좀 우리가 좀 인간, 보통적인 인간으로서 좀 인간적으로 좀 이 문제를 봤으면 하는 생각이에요. 그럼 예, 다음에 예, 예, 만납시다. 오늘은 여기서 유튜브 끝나겠습니다.